우리나라의 키다리나무 메타세쿼이아 숲길 조성 지역은 여러 곳 있다. 이 중에 유명한 전남 담양 메타세쿼이아 숲길을 소개해본다. 담양 메타세쿼이아 숲길 조성은 천구백칠십이 년 담양군 김기회 군수께서 국도 이십사 호선 도로 양쪽에 가로수로 식재하면서 지금은 팔 점 오 킬로미터 구간 메타세쿼이아 숲길 관광 볼거리 명소가 되었다. 봄에는 검은 가지에 푸릇한 새싹이 돋고 여름에는 녹색 잎으로, 가을에는 붉은 빛을 띤 갈색 단풍으로, 겨울에는 가지에 하얗게 눈이 내린다. 국도 이십사 호선을 타고 담양에서 순창 방면으로 가면 만나게 된다. 메타세쿼이아 가로수 길은 마치 풍경화를 그려놓은 듯한 아름다운 길이다. 하늘 높이 곧게 솟은 가로수들이 이국적인 풍경을 자아내며 계절마다 색다른 옷으로 갈아입어 낭만적인 공간을 만들어낸다. 자유와 낭만 그리고 여운이 있는 멋스러운